네, 안녕하세요. 낭만붕어입니다. 어, 오늘은 독자, 독한좌대 철수하는 걸 한번 영상을 찍겠습니다. 그 전번에 설치 영상을 올렸는데 굉장히 많은 분들이 호응해 주셔갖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어, 지금 어제 이거 설치, 어제가 아니죠. 유월 육일이죠. 네, 그저께 이거를 설치해 놓고 지금 물이 많이 불었어요. 그때보다 불었고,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요런 자갈 상황이라서 바닥이 요런 상황이라서 제가 뻘바를 설치를 안 했거든요. 근데 그때보다 지금 무게 때문에 다리가 많이 깊이 많이 들어갔어요. 땅속으로. 땅속에 들어가 가지고, 그래서 요거를 원래는 뻘에 안 박혀 있으면은 좌대를 밖으로 끄집어내서 그렇게 철수를 하면 되는데, 어, 지금은 지금 뻘에 박혀 있는 상황이라 이 웨이더를 입고 안에 들어가서 그렇게 철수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그 여기, 여기 있는 상판부터 먼저 싹 걷어낸다고 보시면 돼요. 뚜껑 먼저 다 걷어내고 그 다음에 이제 다리를 철수하는 방법을 일단 해보겠습니다. 물론 이제 그 설치하고, 어, 철수하는 거는 하시는 분마다 다 달라요. 다 다르지만은 일단은 제가 해오면서 이제 제일 편했던 방법으로 하니까 그냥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방을 먼저 이렇게 하고요. 요거는 요거는 제가 수중전할 때 쓰는 징검다리인데요. 어, 보통 차가 가까이 있으면은 그냥 차 뒷좌석에다 그냥 바로 이 가방을 먼저 그냥 넣어놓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넣어놓으시고, 보시다시피 여기가 직벽이어 가지고 그래서 어제 이 징검다리를 써서 어, 왕복을 했어요. 아, 가방을 여기다 어차피 철수하면 일단 상판을 넣어야 되니까 이렇게 세팅을 해 놓으십시오. 위에다가 세팅해 놓고, 자, 이제 요 상판만 탈거하면 됩니다. 아까 볼트는 다시 조여주시고, 보시다시피 꼼짝 안 해요, 좌대가 지금. 그래서 만약에 좌대가 뻘에 박혀 있지 않은 상황이면은 이 상태에서 들고 육지로 꺼내서 해체하면 됩니다. 해체하면 되는데, 어, 지금 뻘에 박혀 있는 상황이라 지금 안에 들어가서 해체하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요 상판 지지하고 있는 게 나사가 네 귀퉁이마다 두 개씩 들어가 있어요. 하나는 가로바, 하나는 여기 대각선으로 되어 있는 거. 근데 그 처음에 맨 왼쪽에, 왼쪽 앞에 이거부터 먼저 풀면 됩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풀려야 될 나사는 앞쪽에 이쪽 가로바 나사를 풀으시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하시면은 간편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부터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풀고, 자, 밑에도, 예, 밑에도 완전히 풀렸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풀고, 여기도 완전히 풀었고요. 여기 풀고, 자, 여기도 풀고. 자, 그러면은 지금 저 앞쪽에 있는 나사 하나 빼고는 지금 다 풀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여기를 잠그세요. 잠그시고요. 그리고 지금 나사가 다 풀려 있고 지금 여기 하나만 남아 있어요, 나사가. 그래서 흔들어 보면은 다 흔들립니다. 흔들린 상황이고, 그리고 만약에 지금 뻘에 박혀 있는 상황이 아니고 어, 밖에서 하게 되면은 와르르 무너집니다. 그래서 항상 여기 바닥을 잡아주시고 밑에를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요. 풀어주시고, 자, 이제 다리만 남았죠? 어우, 뻘에 진짜 단단히 박혔어요. 와, 진짜 단단히 박혔다. 여기에서 가로바는 상판하고 항상 똑같이 같은 가방에다가 넣으시는 게 편합니다. 이렇게 그냥 차량 뒷좌석에다가 바로 그냥 갖다가 넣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다리를 정리해야 되죠. 됐어. 자, 이제 다리를 정리하겠습니다.
바닥에 있는 흙은 웬만하면은 털으시고 가시는 게 좋아요. 가방이 지저분해집니다, 나중에. 자, 여기까지 어, 독자 편하게 설치하는 방법. 바닥에, 상판 바닥에 흙 안 묻히고 철수하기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